안녕하세요. 메이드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갑자기 접시꽃 당신이 그 시가 생각나서 아, 접시꽃을 한번 떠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떠봤어요. 근데 접시꽃 같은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색깔을 이렇게 해놓는데요. 이거는 하얀 접시꽃. 이게 연두색이어야 되는데 연두 색깔이 없어서 초록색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코바늘은 삼 호로 뜹니다. 여러분들은 예쁜 색깔을 선택해서 한번 떠보세요. 접시꽃 당신 그 시 때문에 접시꽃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요거를 요거를 표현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요 하얀 부분을 표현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를 열다섯 코를 잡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감고요. 열다섯 개를 잡겠습니다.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잡고요. 여기 조금 기니까 잡아당길게요. 사슬코 세 개 잡고요. 한길 긴뜨기를 열다섯 번 뜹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이고, 네 번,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번, 커서 그래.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아이고, 아이고, 아홉, 네, 잡아당겨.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번을 했습니다. 여기까지요. 그럼 요걸 이제 잡아당기겠습니다. 요 끈을요. 잡아당겨서 오므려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 바꿈이 되겠습니다. 하얀색으로요. 하얀색으로 실 바꿈을 하겠습니다. 좀 풀어 놓겠습니다. 실 바꿈을 하는데 여기다 코를 하나 만들고요. 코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코를 하나 만들어서요. 요 코를 여기 보면 사슬코가 아닌 코, 여기 보면 이렇게 사슬코가 보입니다. 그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잇겠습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이렇게 잇겠습니다. 여기가 하나, 둘, 셋. 여기 사슬코네요. 코가 아닌 코에다가 잇겠습니다. 이렇게 잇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너무 빠져나왔네. 너무 잡아당겨서 빠져나왔네. 여기 또 이렇게 잇겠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잡아당겨 놓고, 이거 이제 잘라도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잘라내겠습니다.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같이 잡고 뜨겠습니다. 사슬코 세 개 잡고요. 하나, 둘, 셋. 사슬코 그, 뜬 그 자리에요. 요게 사슬코예요. 뜬 그 코에다가 한 번 떠줍니다. 같이 넣고 뜨겠습니다. 한 번 한길 긴뜨기를 떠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코, 옆에 코에다가 이번에는 두 길 긴뜨기를 두 번 떠줍니다. 이 코에다가요. 두 길 긴뜨기 한 번, 두 번 감고 요 옆에 코에다가 한 번 떠주고 또 한 번 떠주고 또 한 번 떠주고 그 다음 요 코에다 또 한 번 더 떠줍니다. 한 코에 두 번씩 두 길 긴뜨기 여기에다가 한 번 더 떠줍니다. 뜨고 또 뜨고 한 번 더 뜨고요. 그 다음 요, 그 다음엔 그 옆에 코에다가 두 길 긴뜨기를 한 번 떠주고요. 한 번, 한 번. 그 다음에는 그 여기 두 길 긴뜨기 뜬 그 코에다가요. 이번에는 한 길 긴뜨기를 떠줍니다.
요게 꽃잎 한 개를 표시한 겁니다. 요 꽃잎 하나를 하나를 표시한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맨 앞에 하고 맨 뒤에는 한길긴뜨기고 가운데는 두 길긴뜨기입니다. 맨 가장자리만 한길긴뜨기로 떴습니다. 다음 뒤로 돌아서 사슬코 세 개 잡고요. 다음 맨 앞에는 항상 한길긴뜨기라고 그랬습니다. 요 사슬코인 그 코에다가 여기다가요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코마다 두 코씩 넣는데 이번엔 두 길긴뜨기요. 두 길긴뜨기로 각 코마다 한번, 한 번 빼고 한 번 빼고요. 또 한 번 빼고 그다음 또 두 길긴뜨기. 이번에 뜬 그 자리에다 다시 한번 뜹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두 번. 한 번 떴으니까 한 번 더 뜹니다. 떴던 코에다 또 뜨는 겁니다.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또 두 길긴뜨기 두 번입니다. 옆에 코입니다. 또 그 다음에 뜬 데다 다시 한번 뜹니다. 한 코에 두 코씩 계속 뜨는 겁니다. 한 코에 두 코씩. 두 길긴뜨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한 코가 남았습니다. 여기서는 두 길긴뜨기 한 번 뜨고 한 길긴뜨기 한 번 뜹니다. 두 길긴뜨기 마지막 코에는 두 길긴뜨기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는 한 길긴뜨기 한 번 뜹니다. 한 길긴뜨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구부러지니까요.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또 사슬코 세 개 잡고요. 요 사슬코 잡은 요 코에다가요. 여기, 여기, 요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한 번 떠줍니다. 여기다가요. 한길긴뜨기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길긴뜨기. 여기도 한 코에 두 코씩 넘습니다. 한 코에 두 코씩 뜹니다. 두 길긴뜨기를 한번, 아이고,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더. 뜬 자리에다 한 번 더 뜹니다. 한 코에 두 코씩. 그 다음에도 옆에 코에다도 두 코. 두 길긴뜨기 두 번 뜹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뜹니다. 이 자리에요. 그 다음에 다음 코에는 두 길긴뜨기 한 번 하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한 번 합니다. 여기 두 길긴뜨기 한 코에다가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여기는 이번에는요. 한길긴뜨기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를 두 번 해줍니다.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를 두 번 합니다. 또 한 번 합니다. 그 코에다 다시 한번 뜹니다. 긴뜨기입니다. 긴뜨기. 이 요거 부분이 요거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부분입니다. 이게 이게 꽃잎 한 장인데 안으로 들어간 게 그 긴뜨기를 해서 표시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옆에 코에다 한길 긴뜨기 한 번, 그다음 다시 한번 그 코에다가요 두 길 긴뜨기 한 번. 요 반대 방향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코에 두 길 긴뜨기 두 번, 다음 코에요. 한 번 더 뜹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코에 두 길 긴뜨기 두 번, 한 번 더 뜹니다. 그 다음 마지막 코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다는 두 길 한 번, 한 길 한 번입니다. 두 길 한 번, 한 길 한 번입니다. 한 길 한 번. 마지막에는 한 길을 뜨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떴습니다. 이쪽에 실 좀 좀 풀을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이번에는 빼뜨기를 하면서 내려갑니다. 요걸 좀 길게 잡고요. 요거 저기 수세미실은 조금 저기 요 요런 털 때문에 잡기가 조금 힘드니까 이렇게 좀 길게 해갖고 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다가요. 빼뜨기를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또, 또 조금 길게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거가 요거 사슬코 중간에 여기랑 여기 사슬코 중간에 요거 요 부분에다가 한번 해줍니다. 빼뜨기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사슬코, 여기 사슬코에다가 이 사슬코에다가 한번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엔 또 요 사슬코와 요, 요거하고 가운데 부분 가운데에다 한번 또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다 한번 해줍니다. 여기 한길긴뜨기 한 데다가 빼뜨기 한번 해줍니다. 그 다음 이제 다 왔습니다. 밑으로요. 그 다음에는 여기 요 뜬 코 있잖아요. 거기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에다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사슬코 세 개 잡고요. 하나, 둘, 셋. 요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뜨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사슬코 한 그 코에다가 요 코에다가요. 다시 한번 한번 뜨고요. 한길긴뜨기를요. 그 다음 두 길긴뜨기를 그 옆에 코에다 두 번 뜹니다. 그 옆에 코에다 두 번 떴습니다. 두 번, 한 번 뜨고요. 또 한 번 뜹니다. 여기다요. 뜬 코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는 두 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 한 길긴뜨기 한 번. 그러니까 요 꽃잎 하나가요. 요게 세 코가 같습니다. 하나, 둘, 세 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코, 두 코, 세 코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 코씩 나눠서 다섯 꽃잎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또 뒤로 돌아서 사슬코 세 개 잡고요. 그 다음 맨 처음에는 한길긴뜨기 뜨라고 그랬습니다. 요 사슬코 그 코에다 넣습니다. 여기 맨 끝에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한 번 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 두 번 뜹니다. 요 옆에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 두 번 뜹니다. 한 번 뜨고요. 또 한 번. 이런 식으로 한 번 빼고, 아이고, 한꺼번에 빠지네. 또 한 번 빼고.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도 또 두 길긴뜨기입니다. 또 한 번 더 떠집니다. 두 코, 두 코. 한 코마다 두 코씩 계속 뜨는 겁니다. 한 코마다 두 코씩입니다. 그다음 그 이제 옆에 코도 또 두 코. 한길긴뜨기 또 두 코입니다. 옆에 코가 이게 뒤에서 뜨니까 코가 안 보여서 그럽니다. 한 번 떴고요. 또 한 번 뜹니다. 떴던 자리에다 또 한 번 뜹니다. 이제 마지막 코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코에는 두 길긴뜨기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은 한길긴뜨기입니다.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사슬코 세 개 잡고요. 맨 처음에는 항상 한길긴뜨기입니다. 이 사슬코에다가 한길긴뜨기, 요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한 번 떠줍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에 두 길긴뜨기 두 번, 요 코에다가요 두 번, 한 번 떠주고 한 번 더요. 떴던 자리에 다시 한 번 떠줍니다. 그 옆에 자리도 두 길긴뜨기 두 번, 옆에 코에도 두 길긴뜨기 두 번, 한 번 더 떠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길긴뜨기 한 번, 한 길긴뜨기 한 번입니다. 그 옆에 코에는 두 길 한 번, 그 다음 한 길 한 번 더 뜹니다. 여기다요. 같은 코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에는 긴뜨기 두 번이요. 긴뜨기 한 번, 그 다음 또 한 번 더요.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는 한 길 하나고 두 길 하나고요. 그 옆에 코에는 한 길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두 길 한 번 더 떠줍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에는 두 길 두 번. 그 옆에 코에는 두 길 두 번입니다. 한 번 더 뜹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도 두 길 두 번. 두 길 두 번입니다. 한, 한 번 더요. 됐다. 그 다음 마지막 코가 왔습니다. 마지막 코에는 두 길 한 번, 한 길 한 번. 마지막 코에는 두 길 한 번, 다음 한 길 한 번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떴습니다. 그럼 또 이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이걸 약간 길게 해주고요. 여기 한길긴뜨기 한 그 중간에다 한번 그다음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하고 여기 사슬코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부분, 요 가운데에다가 한번 떠줍니다. 빼뜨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슬코, 그 다음 이제 요 사슬코에다가 한번 빼뜨기 또 해주고요. 그 다음 또 요 사슬코라 여기 한길긴뜨기가 가운데 부분에다 또 한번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한길긴뜨기 거기다가 마지막에 빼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 여기 뜬 코에다가 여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에다가 빼뜨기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요거랑 뜬 거랑 똑같이 뜨면 됩니다. 이번에도 사슬코 세 개 잡고요. 하나, 둘, 셋. 그 다음 맨 처음에 한길긴뜨기 한번 뜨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길긴뜨기 두 번 뜨고요. 또 한 번 떴던 자리에 다시 한 번 뜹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길 한 번, 그 다음 한 길 한 번이야. 이렇게 해서 꽃잎 하나를 또 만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랑 똑같습니다. 그다음 제가 여기를 뺑 돌아서 똑같은 방법으로 뜨겠습니다. 마지막 꽃잎도 이렇게 제가 끝부분까지 내려왔어요. 빼뜨기를 해갖고 그 다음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빼뜨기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꽃잎이 접시꽃이 꽃잎이 다섯 개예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이제 제가 오므렸습니다. 이거를 실을 일단 잘라서요. 잘랐고요. 제가 여기를 오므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를 요거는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거는 이렇게 처리해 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고요. 제가 요거를 꿰매겠습니다. 어떻게 꿰맸냐면 저는 요거를 요, 여기 끝부분, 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접히게 해갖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접히게 했고, 요 끝, 끝부분, 여기 요 부분에서 제가 살짝 이렇게 꿰맸습니다. 살짝 꽃이 겹쳐지도록 이렇게 꿰맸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꿰맸습니다. 이렇게 겹치게요. 그 다음에 요게 여기로 건너가고요. 이렇게 갖고 건너갔습니다. 일로 이렇게 건너가서 또 얘가 일로 올랐으니까 얘가 이리로 올라가야 됩니다. 방향을 똑같이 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제가 여기랑 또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또 살짝 살짝 잇겠습니다. 살짝. 아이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접히면서 이었습니다. 이렇게 접히면서 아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것도 이쪽으로 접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일단 꿰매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게 접시꽃 당신 같은지 모르겠네요. 접시꽃 같은지 모르겠네요. 요거랑 이렇게 해서 제가 마무리했습니다. 끝까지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